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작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귀에 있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지금 속 안에 흑 네 점이 갇혀 있는데요. 이 돌을 이용해서 백을 잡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그 수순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 첫 수로 바로 여기를 끊어가는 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끊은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백돌과 수상전을 하자. 맞죠? 자, 이 아래쪽에 있는 돌과 수상전을 하려고 하니까 백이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치게 되면은 백을 금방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 패가 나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백돌과 수상전을 보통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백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흑이 단수 쳤을 때 패가 아니라 그냥 이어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잘 보세요. 돌이 여섯 개가 잡혔는데 지금 여기 하나, 요 구 번 자리가 옥집이기 때문에 왼쪽 모양만 보면 딱 자동차 오공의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치중을 가면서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있겠죠. 결국 백은 사 번으로 가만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들어갈 거예요. 그래야 흑이 이을 때 따내면서 양쪽 두 집이 나니까요. 결국 백이 사 번 자리를 들어오게 되면 흑은 따낼 수밖에 없고요. 백의 단수, 그리고 메울 때 이렇게 패가 되는 거예요. 즉 일 번 자리를 끄는 다음에 흑이 왼쪽에 있는 백의 수를 메어가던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수를 메어가던 어쨌든 결과는 패가 난다는 거예요. 백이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치게 되면서 패를 피할 수가 없죠. 그렇다고 흑이 안쪽에서 막 이렇게 뭔가를 더 가지고 하려고 해도 결국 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자, 그러면은 흑이 뭘 해야 될까요? 일 번 자리를 두지 않고 그냥 이 속 안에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될까요? 근데 또 그것도 잘 안 돼요. 흑이 이 속 안에서 어디를 갖다 두더라도요, 결국은 이 자리 사 번 자리를 이은 다음에는 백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흑이 속 안에 여기나 이런 데를 두더라도요, 백이 따냈을 때 이게 급소가 두 개가 나오게 되니까 무조건 사는 모양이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요 속 안에 있는 흑돌, 얘를 갖다가 살릴 수는 없고요. 얘를 잘 죽여야 돼요. 즉 잡을 수 있는 궁도, 죽는 궁도를 만들어 줘야지만 백을 깔끔하게 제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수로는 일단 여기를 하나 끊어 놔야 돼요. 여기를 백이 이어서는 아무런 어, 수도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끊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되게 중요한데요. 보통 죽는 궁도라고 하면은 뭐가 있죠? 자, 이렇게 삼궁도 형태, 그죠? 그리고 이렇게 바보사궁의 형태, 또 이렇게 모자사궁의 형태, 이렇게 벼로궁 모양, 그리고 매화육궁 모양, 자동차 오궁 모양, 요렇게 총 여섯 개거든요. 얘네가 이제 딱 죽는 그런 궁도예요. 근데 얘네를 빼고는 다른 거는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자, 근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잡을 수 있는 궁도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모양 빼고. 뭐냐면 일단 이걸 이어줘요. 백이 아까 계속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 치니까 패가 났었죠. 그래서 그 자리를 한번 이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요때 이 돌이 그냥 잡히면 안 돼요. 그냥 잡히면은 따내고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귀쪽에서 일단 곡사궁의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급소가 두 개죠. 그래서 흑은요, 여기서 한 번 더 이어줄 거예요. 돌을 일곱 개를 죽이는 거예요. 보통 육궁도 형태로 잡히면은 거의 살게 되는데 지금 일곱 개가 죽어요. 원래라면 이게 살아야 되죠. 그런데 따냈을 때 잘 보세요. 요 자리 칠 번 자리를 먹여치기라는 게 이 모양의 궁도를 줄이거든요. 그리고 따낼 때 이제 자동차 궁으로 줄어들었죠. 백의 집 모양이 두 집이 줄어드는 형태예요. 결국 치중까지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정답 수순만 딱 놓고 보면, 해답을 놓고 보면 정말 간단해요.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생각이 드는데 어, 의외로 이렇게 돌 일곱 개를 잡힌다는, 어, 죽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답 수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일단 끊어두고요. 여기서 백이 이 호구 자리에 들어오지 못하게 지켜줘야 돼요. 이거 바로 여길 가면은 백이 먹여치기 해서 이렇게 쳐버리니까 이거는 사는 거예요. 자, 일단 요거를 두고 백이 메울 때 그때 한 번 더 둬서 칠궁도형 형태로 죽이기. 그러면은 쉽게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칠 번으로는요, 요 자리를 갖다 붙이셔도 괜찮아요. 자, 육궁도 형태 급소가 두 개지만 흑이 한 번 더 치중을 갔을 때 십 번, 십일 번 맛보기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대신에 칠 번으로 아래쪽은 안 돼요. 여기는 백이 여기 위쪽을 치받아 놓고 그냥 이어주면 이게 귀곡사의 형태로 백이 잡히는 건데 백이 십 번을 먹여치기를 먼저 하고서 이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귀곡사가 아니라 살죠. 메워도 눌러잡기 형태로 사는 거예요. 흑이 이걸 이어서 뭔가 패의 형태를 만들고 싶지만 패가 아니라 이번에도 백은 먹여치기, 그 다음에 단수 쳐서 눌러잡기의 형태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칠 번은 치중을 위로 가든지 아니면 먹여치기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